안녕하세요. 전공체험 공학의 바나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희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실험을 진행할 응용화학 전공 실험 멘토 강주연,
구윤정입니다. 여러분들께 화학에 대한 재미와 즐거움을 알려주고 진로 선택에 도움이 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화학 분야, 특히 분석화학 분야에서 하는 실험을 진행할 건데, 그럼 오늘의 실험 주제를 알아볼까요? 빠밤! 물! 너의 COD를 알려줘!
이게 뭐야? 어쩌다 이렇게 물이 오염된 걸까?
물 오염은 자연 및 인간의 활동 결과 발생한 폐수가 호수, 강, 해양, 지하수 등에 유입되어 수질이 저하되는 걸 의미해. 이런 물은 물속에 산소가 별로 없어 물고기가 살 수 없는 환경일 거야.
아, 그렇구나. 그럼 우리 주위의 물들은 어떤지 실험으로 알아볼까?
이번 실험은 물의 오염도를 나타내는 여러 가지 지표 중 하나인 COD를 측정하는 실험으로 산화 환원 적정을 통해 물의 COD를 측정하여 환경정책기본법의 환경기준에서 요구하는 값과 비교해 볼 거예요.
잠깐, 잠깐! 실험을 하기 전에 개념을 알아야 이해하지?
오늘은 여러 가지 물의 화학적 산소 요구량인 COD를 측정하고 비교하는 시간을 가져볼 것입니다. 네, 이론 설명 순서는 첫 번째로 수질지표 이론, 두 번째로 산화환원 이론, 마지막으로 적정 이론 순으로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수질지표 이론입니다. 수질지표 이론에는 화학적 산소 요구량인 COD, 부유물질량인 SS, 총질소인 TN, 생화학적 산소 요구량인 BOD, 용존 산소량인 DO, 수소이온 농도인 pH가 있습니다. 이런 지표들을 측정함으로써 수질오염에 대한 정도를 정량화하여 수질오염 지역의 원상회복, 수질오염의 예방 및 오염 요인 제거 등에 이용한답니다. 이 지표들 중에서도 오늘 실험에서는 COD를 측정하여 환경정책기본법 시행령의 하천 및 호수에 대한 생활환경 기준과 비교해 볼 거예요. 그 전에 각각의 지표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COD는 화학적 산소 요구량으로 수중의 유기물을 산화제로 분해할 때 필요한 산소량을 ppm으로 표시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수질의 유기물의 오염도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SS는 부유물질량으로 일정한 양의 물속에 보유하고 있는 물질의 양을 나타냅니다. 물속에 현탁되어 있는 모든 불용성 물질 또는 입자를 가리킵니다. 하천에서는 미생물의 점도, 모래, 초목 등이 중심이 됩니다. TN은 총 질소로 수중에 포함된 질소화합물의 총량입니다. 생활하수, 공장폐수, 축산폐수 등과 같이 인위적인 유입에 따라 증가합니다. BOD는 생화학적 산소 요구량으로 미생물이 물속에 유기물을 분해할 때 쓰는 산소의 양을 의미합니다. DO는 용존산소량으로 물속에 포함되어 있는 산소량을 나타냅니다. 물속의 미생물이 과다 번식하여 용존산소가 부족해짐으로써 어패류의 생존이 위협됩니다. pH는 수소이온 농도를 가리키고 물의 산성이나 알칼리성의 정도를 나타내는 수치입니다. 또한 수소이온 농도의 지수입니다. 두 번째로는 산화환원 이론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산화는 산소를 얻는 과정으로 정확하게는 전자를 잃어 산화수가 증가된 것을 의미합니다. 환원은 산화의 반대 과정으로 산소를 빼앗기는 것 또는 전자를 얻는 반응으로 산화수가 감소하는 것을 나타냅니다. 이러한 산화환원 반응은 항상 동시에 일어나게 됩니다. 이런 것을 산화환원 동시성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있던 전자가 투명인간처럼 사라지거나 하는 일이 없고 없던 전자가 갑자기 뿅 하고 생기지 않는 원리와 비슷합니다. 산화제는 자신은 환원되면서 다른 물질을 산화시키는 물질을 말합니다. 또한 반대로 환원제는 자신은 산화되면서 다른 물질을 환원시키는 물질을 말합니다. 이것은 사과가 갈변되는 현상입니다. 사과를 공기 중에 대면 갈색으로 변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현상도 산화 반응 중에 하나입니다. 또한 우리가 머리카락을 염색하기 위해 사용하는 것도 산화 반응의 일부입니다. 염색약의 과산화수소는 머리카락의 멜라닌 색소를 산화시키고 탈색시키게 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불꽃놀이도 화약이 폭발하며 산화되는 것을 나타냅니다. 마지막으로 적정이론입니다.
적정이란 특정 화학종의 농도를 결정하기 위해 사용하는 정량 분석법 중 하나입니다. 이미 농도를 알고 있는 시약을 표준용액이라 하는데 이 표준용액을 이용하여 미지농도의 용액을 일정량과 완전히 반응시킵니다. 그리고 이때 소모된 표준용액의 양을 측정하고 계산하여 분석물의 농도를 결정합니다. 적정법은 산화환원 반응, 삼염기 중화 반응, 침장 반응 등을 주로 이용하는데요. 우리는 이번 실험에서 산화환원 반응을 이용한 적정 방법을 사용할 것입니다. 방금 적정은 완전히 반응시킬 정도까지만 표준용액을 넣었지만 역적정은 미지시료의 성분량보다 더 많은 표준용액을 넣어 반응을 시킵니다. 그리고 남은 표준용액을 또 다른 표준용액으로 적정하여 미지시료의 성분량을 간접적으로 구하는 방법입니다. 당량점은 적정에서 적정당하는 물질과 적정하는 물질 사이에 화학양론적 반응이 완결되는 지점, 즉 이론적인 반응 지점을 말합니다. 종말점은 적정 과정에서 지시약의 색이 변해 적정약의 투입을 중지하는 시점으로 실험에서 우리가 구하는 지점이 됩니다. 그리고 이 당량점과 종말점은 일치하지 않는데요. 이것으로 발생되는 오차를 적정 오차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료를 넣지 않은 blank인 증류수를 이용하여 오차를 감소시킵니다. 자, 마지막 총정리를 하자면 이번 실험에서는 산화환원 반응을 이용한 역적정 방법을 사용하는데요. 과량의 과망가니즈산 칼륨을 표준화시켜 물 샘플들에 가하고 일정 시간 가열한 다음 적정하는 데 쓰인 과망가니즈산 칼륨의 양을 측정할 겁니다. 이로써 샘플 내의 유기물이 산화하는 데 필요한 산소의 양을 구합니다. 이렇게 이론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실험을 하기 전에 개념들을 알아봤으니 우리 주변의 물을 구하러 가자.
자, 이제 실험실에 왔으니 이번 실험을 하는데 필요한 도구들과 시약을 먼저 살펴볼까요? 우선 이번 실험에 사용되는 시약은 황산, 황산은, 과망가니즈산 칼륨, 옥살산 나트륨이 사용돼요. 샘플로는 하천, 연못물, 어항 속의 물 이렇게 세 가지를 비교해 볼 거예요. 이 기구는 뷰렛으로 적정할 때 액체의 부피를 측정하는 실험기구예요. 이 기구는 피펫과 피펫 필러로 액체의 일정량을 가하거나 꺼내는 기구예요.
부피 플라스크는 부피 측정에 전문적으로 사용되는 플라스크로 일정한 농도를 만들기 위해 사용할 거예요. 이 기구는 콘덴서라 하고 기체나 증기를 응축시키는 기구예요. 조금 이따 냉각수를 흘려보내줄 때 사용할 거예요. 이런 도구들을 통해 하천, 연못, 어항 속의 물의 COD를 비교해 볼 건데 간단히 실험 도구 소개를 해봤으니 본격적으로 실험하러 가볼까요? 과망간산 칼륨을 0.2g 덜어냅니다. 과망간산 칼륨을 부피 플라스크를 이용해 250ml로 묽힐 거예요. 옥살산 나트륨을 0.42g 정도 덜어내요. 그리고 이것도 250ml로 묽혀줘요. 하천과 연못, 어항, 그리고 blank로 사용할 증류수를 각각 100ml씩 둥근 바닥 플라스크에 넣고 육물 황산을 약 10ml씩 넣어요. 황산은을 약 1g 덜어내요. 그리고 황산은 1g씩 각각 넣은 뒤에 흔들어서 섞어주고 5분 동안 놓아두었어요. 피펫과 피펫 필러를 이용해 아까 만든 과망간산 칼륨 용액을 각각 10ml씩 가해줬어요. 그리고 냉각수를 흘려주기 위해 컨덴서를 둥근 바닥 플라스크에 연결해서 water bath에 넣고 30분간 가열했어요. 냉각수를 흘려주지 않고 가열하면 용액이 기체로 날아가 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냉각수를 흘려줌으로써 기체를 다시 액체로 응축시킬 수 있답니다. 30분간 가열하고 꺼내서 아까 만든 옥살산 나트륨 용액을 피펫을 이용해 10ml를 가했어요. 섞으면 색이 무색으로 변한답니다. 그런 다음 비커에 옮겨 담아요. 약간의 증류수로 둥근 바닥 플라스크 안을 헹궈내며 비커에 마저 옮겨 담아줬어요. 뷰렛에 과망간산 칼륨 용액을 담아 적정하기 전 뷰렛의 눈금을 읽고 비커 안 샘플을 적정해요. 처음엔 용액이 들어가도 색이 보이지 않지만 어느 정도 들어가고 나면 연한 분홍색을 띠는데 이때를 종말점으로 보고 적정을 멈춰야 해요. 그리고 적정 후에 눈금을 읽어 그 차이를 통해 과망간산 칼륨이 쓰인 부피를 알아내요. 다른 샘플들도 마찬가지로 옥살산 나트륨을 10ml씩 가하고 무색으로 변하는 걸 확인한 뒤 비커에 옮겨 담은 뒤 미량의 증류수로 둥근 바닥 플라스크 안을 헹궈내며 비커에 옮겨 담아줬어요. 하천 샘플도 마찬가지로 어항 샘플에도 마찬가지로 연못 샘플도 처음에 적정할 땐 투명색이지만 점점 연분홍색을 띠어요. 이때 종말점으로 보고 멈춰줘야 돼요. 하천도 어항도 마찬가지로 적정을 하고 나면 실험 끝!
이제 실험으로 얻은 결과들로 결론을 내려볼까요? 적정 후 눈금에서 적정 전 눈금의 부피를 빼면 적정할 때 사용된 부피를 구할 수 있어요. 과망가니즈산 칼륨 용액으로 적정할 때 읽은 뷰렛의 눈금값은 이렇게 돼요. 앞에서 적정 오차가 생겨서 시료를 넣지 않은 blank인 증류수를 이용해 오차를 감소시킬 거라 했었던 거 기억나시나요? 최종적인 적정에 사용된 과망간산 칼륨 용액의 부피는 blank인 증류수를 적정하는 데 가한 부피를 빼서 구해요. 아, 그리고 최종 결론을 내기 위한 계산 전에 먼저 알아야 할 개념들이 있어요. 몰은 아보가드로의 수만큼의 입자 묶음이에요. 여기서 아보가드로의 수는 6.02 곱하기 10의 23승계로 엄청나게 큰 숫자를 뜻해요. 그리고 이게 1몰이 돼요. 마치 연필 12자루를 한 다스, 마늘 100개는 한 접이라고 하는 것과 비슷하죠? 간단히 큰 숫자를 묶어서 세는 단위 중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원자량은 해당 원소 1몰의 평균 질량값으로 탄소 원자 질량에 대한 비예요. 즉 원소가 1몰에 해당하는 6.02 곱하기 10의 23승계만큼 있을 때의 평균 질량값이에요.
몰 농도는 용질의 몰수를 용액의 부피로 나눈 값으로 오늘 우리가 사용한 과망가니즈산 칼륨의 몰 농도를 구하면 5.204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몰이에요. 그런데 과망가니즈산 칼륨은 표준 물질이 아니라서 바로 몰 농도를 구할 수 없어요. 표준 물질은 화학 분석에서 표준이 되는 물질로 조성 성분과 함량이 정확히 알려진 물질이라서 다른 물질을 검출 및 정량할 때 비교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표준 물질인 옥살산 나트륨을 이용해 과망가니즈산 칼륨을 표준화시키고 과망가니즈산 칼륨의 몰농도를 구했어요. 과정은 여러분들께 어려울 수가 있어서 표준화하는 과정을 생략하고 몰농도만 바로 알려드렸지만 화학과에 진학하게 된다면 배울 수 있답니다. 이제 이 개념들을 바탕으로 샘플들의 COD 값을 구하는 과정을 살펴볼까요? 적정에 사용된 과망가니즈산 칼륨의 몰수는 적정하는 데 쓰인 과망가니즈산 칼륨 용액의 부피와 과망가니즈산 칼륨의 몰농도를 곱해주면 구할 수 있어요. 각 샘플을 적정하는 데 쓰인 과망가니즈산 칼륨 용액의 부피와 과망가니즈산 칼륨 용액의 몰농도 5.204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몰을 곱하여 과망가니즈산 칼륨의 몰수를 구하면 각각 다음과 같답니다. 이 식과 같이 과망가니즈산 칼륨은 전자 5개를 얻어 환원되고 산소 원자가 유기물과 결합할 때 전자 2개를 얻으므로 과망가니즈산 칼륨은 산소 원자 2.5개에 해당해요. 따라서 과망가니즈산 칼륨에 해당하는 산소 원자의 몰수는 좀 전에 구한 과망가니즈산 칼륨의 몰수에 2.5를 곱해주면 돼요. 과망가니즈산 칼륨에 해당하는 산소 원자의 밀리그램 수는 방금 구한 산소 원자의 몰수에 산소 원자 원자량인 16을 곱해주면 돼요. 젤리 한 봉지에 들어있는 젤리의 무게를 구할 때 2g짜리 젤리가 5개 있다고 하면 무게와 개수를 곱해서 10g이라고 구하는 것처럼 말이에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COD는 과망가니즈산 칼륨에 해당하는 산소 원자의 밀리그램 수를 분석에 사용된 샘플의 부피인 0.1리터로 나누어 주면 구할 수 있어요. 그렇게 해서 구한 연못, 하천, 어항 속 물의 COD 값은 이렇게 된답니다. 이제 이 COD 값을 환경정책기본법의 환경기준과 비교해봐요. 이때 하천과 호소의 수질 등급 기준은 다르다는 걸 유의해야 돼요.
하천의 COD 기준과 서울 도봉구 쌍문동 우이천에서 하천물 샘플로 떠온 것을 비교하면 COD 값이 6.9mg/L로 나왔으므로 보통 등급이에요. 호소는 호수, 연못, 저수지와 같이 흐르는 하천과 달리 물이 정체되어 있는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연못물 샘플과 어항물 샘플은 호소 기준과 비교했어요. 서울 도봉구 방학동 방알바닥공원 안의 연못의 COD 값은 3.3mg/L로 약간 좋은 등급이 나왔고, 가정집 어항 속 물 샘플의 COD 값은 7.5mg/L로 약간 나쁜 등급이 나왔어요. 오늘 이렇게 역적정 방법을 이용하여 우리 주위의 물들의 COD를 측정해서 수질이 어떤지 살펴보았어요.
이번 영상을 통해 화학으로 우리 생활 가까이의 정보들을 알아낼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으면 좋겠어요.
분석화학은 물질을 화학적으로 분석하여 물질의 조성, 화학적 구조, 형태, 그리고 그 특성을 알아내는 중요한 학문이에요.
분석화학을 통해 우리가 먹는 비타민에 들어가 있는 실제 비타민의 양이나
콜라 안에 들어있는 인의 함량 등을 오늘 실험과 같이 적정 방법을 통해 알아낼 수 있답니다.
그러니 과학이 그저 어렵다?
지루하다?
No no no! 과학은 우리 곁에 항상 존재하고 있다는 걸 알아주세요.
오늘은 화학 중에서도 분석화학 실험을 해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이 화학과에 진학하게 된다면 분석화학 실험뿐만 아니라 생화학, 유기화학, 물리화학, 무기화학을 배우고 다양한 실험을 할 수 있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진로 선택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오늘 참여하신 중학생, 고등학생분들은 아래 더보기란 링크에 참가자 정보를 꼭꼭 입력해주세요.
참여를 인증해주신 모든 중고등학생 분들에게는 기프티콘을 드립니다.
아! 그리고 8월 1일에 진행되는 경품 추천에도 자동 응모되는 거 아시죠?
에어팟, 황금 올리브, 맘스터치!
많은 프로그램에 참여할수록 당첨 확률도 높아져요.
그러니 Girls Engineering Weeks 기간 중 운영하는 다양한 다른 프로그램에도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그럼 안녕! 오늘의 실험 끝!